새로운 아침이 밝았고 함께 전능하신 하나님의 품에서 피난처와 보호를 구할 새로운 기회가 왔습니다. 이 특별한 아침에 수세기 동안 신실한 자들을 강하게 하신 하나님의 안전에 대한 창하인 시편 구십일 편에서 영감을 받은 강력한 기도로 여러분의 마음을 높이 들어 올리도록 초대합니다. 함께 주님의 임재를 구하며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대한 그분의 보호를 선포하겠습니다. 불확실성과 위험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는 매일 하나님을 우리의 방패이자 요새로 신뢰하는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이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보호하시는 임재가 여러분의 삶과 가족, 그리고 여러분의 길을 둘러싸도록 초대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현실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고 보이거나 보이지 않는 어떤 위협도 초월하는 새로운 영적 안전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선포하는 모든 말씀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의 망토가 우리 위에 펼쳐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에 거하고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 머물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약속을 새롭게 하고 우리 하나님의 날개 아래서 안식할 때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아침에 감사와 경외심으로 넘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임재가 뚫을 수 없는 방패처럼 저를 감싸고 주님의 보호가 뚫고 들어올 수 없는 성벽처럼 저를 둘러쌉니다. 주님의 날개의 따스함이 저를 덮으시며 인생의 폭풍 가운데서도 안전을 가져다 주심을 느낍니다. 사랑하는 주님, 제가 숨쉬는 모든 호흡, 제 심장의 모든 박동, 이 새로운 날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무한한 선하심에서 나온 선물임을 인정합니다. 잠에서 깨어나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첫 햇살을 보며 지금 제가 바라보는 이 새벽처럼 주님의 자비가 매 아침 새롭게 됨을 기억합니다. 이 거룩한 순간에 모든 것을 채우시는 주님의 임재를 느낍니다. 제 얼굴에 스치는 아침의 부드러운 바람은 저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성령을 생각나게 합니다. 지평선에 떠오르는 태양의 따스함은 저를 따뜻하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떠올리게 합니다. 주님의 돌보심이 망토처럼 저를 감싸며 모든 악에서 저를 보호하십니다. 아버지, 주님은 저의 안전한 피난처시며 흔들리지 않는 요새시고 평안을 찾는 높은 은신처이십니다. 주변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을 때 제가 의지할 수 있는 견고한 반석을 주님 안에서 찾습니다. 위험이 증가할 때 주님은 저를 지켜주시는 은밀한 곳이십니다. 불확실성의 그림자가 저를 지배하려 할 때 주님의 사랑의 날개 아래서 피난처를 찾습니다.
오늘 저는 주님이 저의 하나님이시며 저의 구주시고 저의 보호자시라고 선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며 오직 주님 안에서만 피합니다. 주님의 진리는 저의 방패요, 주님의 말씀은 저의 검이며 주님의 임재는 저의 방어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 안에 머물고 주님 안에서 제 마음이 갈망하는 모든 안전을 찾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결정적인 순간들에 주님의 초자연적인 보호를 경험했던 수많은 남녀들을 기억합니다. 오늘 저는 제 믿음을 강화하고 주님의 끊임없는 보호에 대한 신뢰를 새롭게 하는 이러한 본보기들을 기억에 떠올리고 싶습니다. 주님께 충성한 이유로 사자, 굴에 던져진 다니엘을 기억합니다. 피에 굶주린 짐승들 가운데서도 그는 주님의 보호하시는 능력을 온전히 신뢰했기에 평안히 쉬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여섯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된 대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을 사자들의 날카로운 발톱에서 보호하신 것처럼 저 또한 저를 둘러싼 보이고 보이지 않는 위협들로부터 주님께서 저를 보호하실 것을 신뢰합니다. 어떤 악도 저에게 이르지 못할 것이니 주님이 저의 지키시는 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금상에 절하기를 거부하여 타오르는 풀무불에 직면한 세 히브리 청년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또한 기억합니다. 불이 그들의 피할 수 없는 종말인 것 같았을 때 주님은 주님의 천사를 보내어 불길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걸으셨습니다. 영의 냄새조차 그들의 옷에 배지 않았습니다. 이 청년들을 불 가운데서 보존하신 것처럼 저 또한 낮에 날아드는 화살이 저를 맞히지 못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역경의 환경들이 제 주변에서 타오를 수 있지만 주님이 저와 함께 계심으로 저를 소멸시키지는 못할 것입니다. 사울이 끊임없이 자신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추격했던 다윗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어두운 동굴과 메마른 광야에서 다윗은 주님 안에서 자신의 피난처와 요새를 찾았습니다. 그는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읽을 수 있듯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라고 기록했습니다. 다윗을 그의 위험한 여정에서 인도하고 보호하신 것처럼 저 또한 화가 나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아니하리로다라고 신뢰합니다. 주님의 천사들이 제 모든 길에서 저를 지키심을 알고 안전하게 걸어가겠습니다. 빌립보에서 부당하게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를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잃어버린 것 같았던 한밤중에 그들은 주님께 기도하며 찬송을 불렀습니다. 갑자기 지진이 감옥의 기초를 흔들었고 모든 문이 열렸습니다. 주님의 종들을 물리적 영적 사슬에서 해방시키신 것처럼 천 명이 내 왼편에 만 명이 내 오른편에 엎드러질지라도 악이 저를 건드리지 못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저를 묶으려 하는 사슬들, 그것이 두려움이든 불안이든 질병이든 압제든 이 저를 이기지 못할 것이니 주님이 저의 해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홍수의 물이 땅을 덮는 동안 그의 가족과 함께 방주에서 피한 노아를 기억합니다. 당시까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재앙 가운데서도 노아는 주님의 눈에 은혜를 입었고 주님의 완전한 보호를 경험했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을 파괴하는 물들로부터 보존하신 것처럼 저 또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서 쉬겠습니다. 폭풍이 제 주변에서 울부짖을 수 있지만 제 영혼은 주님의 영원한 약속들에 닻을 내리고 안전하게 머물 것입니다. 주 하나님, 이러한 강력한 약속들과 주님의 신실하심의 본보기들을 비추어 이제 주님께서 저의 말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확신하며 저의 개인적인 간구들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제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에 주님의 신성한 인도하심을 위해 오늘 부르짖습니다. 인생의 갈림길이 나타날 때 주님의 손이 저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의 천사들이 제 주위에 진을 치기를 간구합니다. 제가 나갈 때와 들어올 때 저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갈 때와 올 때 저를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하늘의 사자들에게 명령하셔서 저를 그들의 손으로 받들어 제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소서. 위험한 길에서, 불확실한 도로에서, 음침한 골짜기에서 주님의 천사들이 저를 호위하고 있음을 느끼게 하소서. 주님, 모든 악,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서 저를 보호하소서. 원수의 올무에서, 그림자의 숨은 함정에서 저를 지키소서. 저를 향해 만들어진 어떤 병기도 형통하지 못하게 하소서. 저를 향해 일어나는 어떤 혀도 재판에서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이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에서 선포하시기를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형통하지 못할 것이요 일어나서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를 네가 정죄하리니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이 약속을 붙잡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강력한 날개 아래 저를 피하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의 은밀한 곳에서 피난처를 찾게 하소서. 역풍이 불 때, 폭풍이 울부짖을 때, 인생의 지진이 제 안정을 위협할 때 제가 주님 안에 닻을 내리고 견고히 서 있게 하소서. 주님은 저의 반석이시요 저의 산성이시며 저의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주님 안에서 절대적인 안전을 찾습니다. 주님, 우리 시대를 황폐하게 하는 질병의 독한 전염병에서 저를 건지소서. 제 몸과 마음과 영을 모든 종류의 질병에서 보호하소서. 제 존재의 모든 세포와 제 몸의 모든 기관에 주님의 보호를 선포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약속하시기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진리를 제 삶에 받아들입니다. 오 하나님, 두려움과 불안의 올무에서 저를 해방시키소서.
걱정이 저를 마비시키려 할 때 밤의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저에게 기억시켜 주소서. 놀라운 소식들이 제 평안을 빼앗으려 할 때 주님에 대한 제 확신을 강화시켜 주소서. 주님은 저에게 무서워하는 마음을 주지 아니하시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제가 오늘 걷는 길들도 보호하소서. 제 계획들을 축복하시고 제 계획들을 거룩하게 하시며 제 손의 일을 형통하게 하소서. 모든 발걸음이 주님의 뜻과 일치하고 모든 결정이 주님의 지혜로 인도받으며 모든 말이 주님의 사랑으로 영감을 받게 하소서. 오늘 주님의 보호의 망토 아래 살며 이 약속의 실제를 경험하게 하소서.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제 삶을 위한 주님의 보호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저를 둘러싼 사람들과 주님께서 제 마음에 두신 모든 사람들을 위해 중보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제 자신을 넘어서 기도를 확장하며 주님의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미침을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먼저 제 가족을 위해 부르짖습니다. 저를 덮는 같은 방패로 제 가정의 모든 구성원을 보호하소서. 제 배우자, 제 자녀들, 제 부모님, 제 형제 자매들, 저의 모든 가족들이 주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지킴을 받게 하소서. 주님의 천사들이 그들 주위에 진을 치고 모든 악에서 그들을 건지게 하소서. 어떤 질병도, 어떤 사고도, 어떤 비극도 우리 가정에 대한 주님의 보호의 장벽을 통과하지 못하게 하소서. 이 순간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중보합니다. 병원에 있는 환자들을 위해, 어려운 진단에 직면한 사람들을 위해, 불치병과 싸우는 사람들을 위해서요. 그들이 알려졌든 알려지지 않았든 주님의 신성한 개입을 위한 제 기도를 확장합니다. 그들이 주님의 약속을 경험하게 하소서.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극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가장 어두운 골짜기에서도 주님의 위로하시는 임재를 느끼게 하소서. 분쟁 지역에, 전쟁 지역에, 종교적 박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 부르짖습니다. 세계 여러 곳에서 주님의 이름 때문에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을 보호하소서. 그들에게 높은 은신처, 안전한 피난처, 흔들리지 않는 요새가 되어주소서. 폭탄과 총격 가운데서도 천 명이 그들의 왼편에, 만 명이 그들의 오른편에 엎드러질지라도 그들에게는 가까이 오지 못하리로다 라는 진리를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 사회의 연약한 사람들, 버려진 아이들, 잊혀진 노인들, 노숙자들, 집 없는 난민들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사랑의 날개가 그들 위에 펼쳐져서 보호와 공급과 희망을 가져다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세상의 눈에 자주 보이지 않는 그들을 위해 저를 주님의 평안과 돌보심의 도구로 사용하소서. 아버지, 제 공동체, 제 도시, 제 나라를 위해 중보합니다. 주님의 보호가 우리의 거리, 학교, 병원, 가정에 미치게 하소서.
우리 시대를 황폐하게 하는 폭력에서 우리를 건지소서. 자연재해에서 우리를 보호하소서. 전염병과 팬데믹에서 우리를 지키소서. 주님의 강력한 손이 우리 사회의 모든 면에 있어서 갈등이 있는 곳에 평화를, 위험이 있는 곳에 안전을 가져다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지도자들과 통치자들을 기억합니다. 그들에게 모든 사람의 평화와 안전을 증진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그들에게서 부패와 이기심을 멀리하소서. 지혜롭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조언자들로 그들을 둘러싸소서. 그들의 정책과 행동이 주님의 정의와 자비의 원칙을 반영하게 하소서. 특별히 전 세계의 주님의 교회를 위해 부르짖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일로 위험에 직면한 목사들, 선교사들, 지도자들을 보호하소서. 위험한 장소에서 모이는 회중들을 지키소서. 그들의 믿음 때문에 박해받는 사람들을 강하게 하소서. 주님의 교회가 상처받고 두려워하는 세상을 위한 보호와 희망의 피난처가 되게 하소서. 주님, 이 모든 사람들을 위해 중보하면서 오직 주님 안에만 참된 보호가 있음을 인정합니다. 제가 오늘 기도한 모든 사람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주님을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서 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의 보호와 피난처를 구하면서 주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제 이해와 주님과의 관계에서 성장해야 함을 인정합니다. 주님의 보호의 약속들을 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욱 온전히 신뢰하도록 이끄는 깊은 변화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 믿음에서 성장해야 합니다. 때로는 시편 구십일 편과 그 강력한 선포들을 알면서도 여전히 두려움이 저를 지배합니다. 주님이 정말로 저의 방패이시며 저의 요새이시고 저의 피난처이심을 참으로 믿도록 도와주소서. 제 이론적인 믿음을 폭풍 가운데서도 평안으로 나타나는 실제적인 신뢰로 변화시켜 주소서. 주님이 저를 지켜보고 계심을 알기 때문에 참으로 밤의 공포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수 있게 하소서. 아버지, 제 약함과 일관성 없음을 인정합니다. 어떤 순간에는 주님에 대한 제 신뢰를 선포하지만 다른 순간에는 불안과 절망에 굴복합니다. 이러한 동요를 용서해 주소서. 제가 어떤 상황에 직면하든 주님의 보호에 대한 확신에서 흔들리지 않고 머물 수 있도록 제 영을 강하게 하소서. 주님 안에 거하는 훈련을 기르도록 도와주소서. 시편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가 주님의 보호를 누릴 것이라고 선포하며 시작됩니다.
거한다는 것은 영속성, 일관성, 의도적인 선택을 의미합니다. 가끔씩 주님의 임재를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제 영구한 거처로 삼기를 원합니다. 기도와 주님의 말씀 묵상, 그리고 주님의 성령과의 교제를 통해 주님과의 지속적인 친밀함을 기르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주님, 보호에 대한 제 이해를 변화시켜 주소서. 저는 종종 단지 신체적 안전이나 물질적 위안만을 구하며 주님의 보호가 훨씬 더 광범위하고 깊다는 것을 잊습니다. 원수의 올무에서, 교묘한 유혹에서, 교리적 일탈에서 저를 영적으로 보호하소서. 파괴적인 생각들로부터 제 마음을, 해로운 감정들로부터 제 심장을, 해로운 선택들로부터 제 의지를 지키소서. 아버지, 신뢰와 신중함의 균형을 잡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주님의 보호가 지혜롭게 행동할 책임에서 저를 면제시키지 않음을 압니다. 주님의 한계를 시험하며 무모하지 않도록, 그러나 주님이 저에게 주신 지혜를 통해서도 저를 보호하심을 인정하며 분별력을 가지고 살도록 도와주소서. 주님의 말씀이 잠언 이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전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제 안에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소서. 주님의 보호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제 삶에서 주님의 돌보심의 모든 나타남을 인정하고 감사하게 하소서. 제가 인지하지도 못한 위험들로부터 주님의 손이 저를 지키신 수없이 많은 순간들을 인식할 수 있도록 제 눈을 열어주소서. 아버지, 제가 다른 사람들을 위한 주님의 보호의 통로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제가 주님의 돌보심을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사랑과 섬김의 행동을 통해 그것을 나누게 하소서. 연약하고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안전과 위로와 희망을 가져다주는 주님의 도구로 저를 사용하소서. 주님, 제 기도의 이 부분을 마치면서 주님에 대한 제 신뢰를 선포합니다. 제 한계와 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계속 신실하심을 압니다. 주님은 제 공로 때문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하시는 본성 때문에 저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완전한 보호의 경험에서 계속 저를 빚으시고 변화시키시며 성장시키실 것을 신뢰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아침 기도를 마치면서 제 마음이 감사와 새로운 확신으로 넘칩니다. 시편 구십일 편과 그 강력한 보호의 약속들을 묵상했고 주님의 신실하심의 성경적 본보기들을 기억했으며 제 개인적인 간구들을 드렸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중보했으며 영적 성장을 구했습니다. 모든 말과 모든 생각에서 주님의 임재가 뚫을 수 없는 방패처럼 저를 감싸심을 느꼈습니다. 이제 이 새로운 날에 맞설 준비를 하면서 믿음의 선포를 합니다.
오늘 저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서 쉽니다. 오늘 저는 주님의 천사들의 보호를 받으며 주님의 빛의 인도를 받고 주님의 능력으로 강화되어 걸어갑니다. 어떤 화도 제게 미치지 아니하며 어떤 재앙도 제 장막에 가까이 오지 아니할 것입니다. 천 명이 제 왼편에 만 명이 제 오른편에 엎드러질지라도 저에게는 미치지 못할 것이니 주님이 저의 피난처요 저의 요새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밤의 공포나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두려워하지 아니한다고 선포합니다. 역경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도전 앞에서 절망하지 않겠습니다. 제 확신은 저를 새 사냥꾼의 올무와 극한 전염병에서 건지시는 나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굳게 서 있습니다. 주님이 주님의 깃으로 저를 덮으시니 주님의 날개 아래서 안전을 찾습니다. 주님의 진실이 저의 방패와 손방패입니다. 주님, 이 기도의 말씀들이 공중에서 사라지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제 현실을 형성하는 믿음의 선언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보호에 대한 신뢰가 이날의 모든 순간에 저와 함께하여 문제들이 일어날 때 평안을, 장애물들이 나타날 때 용기를, 그림자들이 저를 둘러싸려 할 때 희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시편 구십일 편의 모든 약속들을 제 삶에 받아들입니다. 주님이 저를 건지시고 높은 곳에 두시며 제가 부를 때 응답하시고 환난 중에 저와 함께 하시며 저를 그곳에서 빼내시고 저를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저에게 장수를 주시고 주님의 구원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과 언제나 제 삶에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이 기도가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면 믿음의 행위로 댓글에 아멘을 남겨주세요. 오늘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해야 할 누군가와 나누어 주세요. 도전에 직면한 친구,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가족, 또는 단순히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돌보심을 기억해야 할 누군가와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걸음을 강화시킬 새로운 기도들을 매일 받아보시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참여는 축복이며 함께 서로를 강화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형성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더 강력한 기도들로 영적 성장의 여정을 계속하려면 화면의 추천 영상을 클릭하세요. 주님의 평안과 보호가 오늘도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시기를 바랍니다.